지난 시즌 3승 3패, 이번 시즌 두 번의 대결 모두 파이널 세트. 만날 때마다 접전인 IBK와 도로공사 파이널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오픈 까리나. 자, 바운드 됐고요. 올라갑니다. 니콜 득점.
네.
파이널 세트는 니콜과 까리나겠죠.
그렇습니다.
까리나 29득점, 니콜 38득점. 왼쪽 갑니다. 까리나 뚫었습니다.
네.
니콜 1득점, 까리나 1득점.
그렇습니다.
1대1 동점. 강한 서브. 최윤옥.
네.
니콜. 자, 집중력을 발휘하는 니콜 포셋.
그렇습니다.
까리나 서브. 서브 득점! 동점 포인트!
끼게 되면 그만큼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백토스. 니콜! 까리나 Dig! 다시 준비. 최윤옥 두 번째 또 갑니다. 니콜 득점!
딱 두 번만 보여주면 되거든요. 국내 선수가.
그렇죠. 왼쪽입니다. 박정아 득점.
네.
박정아의 2득점. 자, 6대6 동점에서 노란의 서브. 아, 네트를 튕기네요.
아, 그러게요. 이게 튕겨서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네. 최선아, 이소진 맞았어요.
걸립니다.
네. 단독 블로킹에 막히면서 8대6이 됐습니다.
네.
까리나 잡은 장소연.
잘 지키네요.
네.
장소연 선수에게는 이런 그 타이밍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 어느 때보다도 아주 귀중한 득점이 됐습니다.
아, 까리나를 좀 숨겨주죠.
네.
자, 리시브 최선아. 올라갑니다. 까리나 걸립니다.
아, 다시 걸리네요.
하주님.
네.
그렇죠.
<laughs> 장소연 언니가 하나, 하주임 선수가 하나 잡아냅니다.
이고은 올라갑니다. 최선아. 자, 수비됐고요. 넘어갑니다. 가운데 김희진 잡았습니다. 끝낼까요? 왼쪽 김선영 연타로 끝냅니다.
네.
15대7 4연패 탈출합니다.
그렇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